안녕하세요. 서예 천자문 쓰기 해서 행서. 오늘 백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 쓸 여덟 자는요. 친척 고구는 노소이량이다. 네, 한번 써볼게요. 해서 먼저 여기는 친할 친, 친, 결의 척, 연, <clears throat> 연고고 예쿠, <clears throat> 늙을 노, 젊을 소, 다를 이, 양식 양. 이렇게요. 음, 친척 고, 구, 친척 고구는, 친척과 고구는 모두 음, 등급이 있다. 이, 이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요. 요 친할 친자 동성을 동성 친구는 친이라고 하고 이성 친구는 척이라고 하고 옛부터 사귄 사람을 고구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음, 친구라고 다 그냥 친구가 아니고 이 그 부르는 그 어투에 따라서 그 친하기나 음, 어떻게 된 어떻게 친구가 됐는지 알 수 있는 그거겠죠. 이 친할 친은 동성, 이거는 이성, 이건 오래된, 그쵸? 오래된 친구, 옛부터 사귄 친구. 이게 친구도 등급이 있다. 예, 등급이 있다. 그거 얘기고 늙고 저, 늙고 젊음에 따라 이거는 저기 양식 양이라 했죠. 양식을 달리해야 한다. 어, 나이가 드시면 추위가 많아진대요. 수학인가 거기에 음, 부모님께 비단옷과 고기를 드려야 된다. 그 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비단옷을 입어야 몸이 따뜻해지고 겨울에 예, 마찬가지로 고기를 드셔야 예, 이제 그 저 음, 따, 그 영양 보충이 되는 거겠죠. 예, 그러니까 그게 뭐 부모님께 뭐 효도한다. 그 기본이, 예, 기본이 음식부터, 그쵸? 음, 늙은이는 비단옷이 아니면 따뜻하지 않고 고기가 아니면 배부르지 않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음, 젊은 사람 또한 음식을 절제하고 이거는 뭐 노소라고 나온 거니까 그 음식의 헤아림이 다르다 이렇게 얘기한 거니까 당연히 연세가 들고 젊었을 때는 이 음식조차도 좀 다르게 해야 된다. 여기는 이 친척 얘기하고 요거는 뭐 그냥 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네, 하여튼 그렇게 나왔어요. 음, 친, 동성 친구, 이성 친구, 옛부터 사귀어온 친구 이렇게는 다 등급에 따라 다르다. 음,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 초등학교 동창 가보고 여고 동창 가보고 대학 동창까지 이렇게 가보면 그, 그 친구로서 갖는 그런 느낌은 좀 다 다른 것 같아요. 뭐 초등학교 때가 제일 이렇게 그냥 마음을 풀어놓는다 할까? 뭐 음, 동창 남자애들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또 여고 때 친구 다르고, 네, 그렇게 대학 친구들 다르고 이럴 것 같아요. 음, 이건 노서이랑 요거는 자식된 자로서 당연히 할 일이죠. 비단 옷으로 따뜻하게 하고 고기 음식을 대접해서 음, 영양 보충이죠. 예, 배부르지 않으면 안 되니까 배부르게 한다. 네, 뭐 오늘 여덟 자 한번 써봤고요. 그리고 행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친할 친, 일가 친척 할 때 그, 그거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그쵸? 친, 척, 고, 구, 노서, 이량. 이렇게 오늘 여덟 자, 음, 친척과 고구는 음, 등급이 있고, 등급이라는 거는 이제 좀 다르다는 얘기겠죠. 네, 그리고 음, 늙고 젊음에 따라 음, 음식을 달리한다. 네, 이렇게 여덟 자 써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